신이 뭐하러 인간한테 협박을 해? 어.
음.
뭐 구달하면 죽어.
아,
뭐 구달하면 너 어떻게 돼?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매화아씨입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컨텐츠입니다.
<clears throat> 음, 음,
요즘에 또 사기꾼 무당이라고 해가지고 우리 많은 시청자분들이 좀 겁내하시죠.
음, 음, 음,
오는 거 좀 꺼려하시고, 이렇게 사기꾼 무당을 좀 피해야 되는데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솔직히 없어요.
음. 있지요.
있나요?
그럼요. 일단은 무당은 신점을 못 보면 무당이 아니에요.
어,
무당이라는 게 내려오는 게 우리가 철학관 하는 사람도 아니고 명리하는 사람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무당이라는 자체는 신의 춤을 추는 사람이에요. 신의 말을 전하고.
음,
그럼 일단은 첫 번째, 신점을 못 본다.
음.
그럼 사기꾼이죠.
아, 신점을 못 봐요.
무당이 아니죠.
신점은 근데 일반인들 어떻게 구분해요?
그러니까 뭐 이런 거죠. 신점은 조상이라든가 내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면 뭐 언제 돌아가셨다도 나오고, 아버지가 살아생전에 어떤 모습이었고 어떤 성격이었고 이런 거는 철학관에서 얘기해 줄 수가 없지요.
어, 네. 아, 그쵸.
그리고 뭐 터를 본다고 하면 이 터가 어떻게 생겼고 뭐 어떤 기운을 가졌고 너네 집에 뭐가 있고 이런 거 모르죠.
음, 음, 음. 네.
그리고 또 내가 어떻게 살아왔고 어떤 터닝 포인트에 무슨 일이 겪었고, 일단은 이거야.
어,
사람 내가 점을 보러 갔어.
네네.
내가 왜 온 이유가 나와야 신점이야.
아, 시청자분들이나 손님들도 원하는 게 그런 부분이겠네요.
그럼 오면 뭐 때문에 왔죠? 라든지 아니면 뭐 별 이유 없이 왔으면 당신은 뭐 이런 사람이네, 이렇게 이렇게 살았네, 지금 이거 이거 이게 고민이네 가 나와야 신점이지.
음, 네. 어, 이게 사기다 라고 하는 또 두 번째 뭐 방법도 없을까요?
이제 사기라는 거는 이제 뭐 사기라는 거는 어떤 형사적인 거잖아요.
구별할 수 있는? 음,
법적인 거고.
네네.
그러니까 뭐 무당이 뭐 점을 못 봤는데 사기다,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고 신령님을 모시고 가는 우리 선생님들은 다 무당이신 거고.
음, 음,
근데 이제 이런 거지. 신이 뭐하러 인간한테 협박을 해?
음.
뭐 구달하면 죽어.
아,
뭐 구달하면 너 어떻게 돼?
어, 아, 그런 거 없나요?
그런 거 없어. 그럼.
음,
아니 신이 뭐하러 여기 이 땅에 와서 사람을 도와주러 왔는데 협박을 해요.
네네.
자, 굿이라는 거는 하면 본인이 좋은 거예요.
어,
내가 좋은 게 아니잖아.
음,
본인들이 조상님들한테 대접해서 복을 받는 거고, 또 힘든 일이 있었다면 그 기운을 조상님들이 대신 가져가 주는 거잖아.
음, 음,
근데 내가 협박할 이유가 없지.
본인 좋으라고 하는 건데 본인이 복이 있으면 할 것이고 없으면 안 할 것이고 절대 신은 협박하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 구별하는 거 저희가 너무 어렵게 생각했던 게 아닐까 싶어요.
맞아요. 어려울 거 없어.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선생님께서 이 무당 행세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손님들이나 우리 착한 사람들에게 사기를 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렇게 무당 행세를 일부러 해가지고 사기를 쳐가지고 거짓으로
그 사람은 벌을 받아야죠. 무당이 아닌데 무당 행세를 하는, 무당이라고 하는 자체가 사기예요.
그런 사람. 네.
그건 당연히 벌을 받아야죠.
그런 사람들.
그래서 그거를 구별하기 위해서 내가 신점을 보느냐를 보라는 거예요. 무당 행세를 할 수는 있지만 점은 못 볼 거야. 그래서 그거를 얘기한 거예요, 제가. 요즘 세상은 뭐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고 또 각자 개인의 또 사정이 있는 거고, 그러니까 뭐 어떤 부분에 대해서 뭐 내가 굿을 했는데 뭐가 잘못됐다. 근데 이것도 서로의 사정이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거기까지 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는 게 좋아요.
네.
무당이라면 신의 능력이 있는 것이고, 그 능력이 어느 정도까지인가는 점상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그걸 보시고 여러분들이 거기까지 가기 전에 판단을 하셔야 돼.
네.
그렇다고 굿을 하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굿이 필요한 사람이 꼭 있기 때문에 우리 같은 무당이 아직 남아있는 거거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점상에서 그걸 잘 판단하셔야 돼요.
자, 오늘 선생님께서 우리 사기, 무당, 그리고 이런 걸 구별할 수 있는 <laughs> 네, 이 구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팁을 알려주셨으니까 많은 분들 좀 참고하시고 점집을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 이런 주제하니까 막 인상이 써지네. <laughs> 네.
네. 자, 오늘 말씀 너무 감사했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